훈민한자 원리로 배우는 중학교한자자습서 하권 제이십칠 강 십사 번 무기와 관련자입니다. 먼저 해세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일 년의 마지막 날인 십이월 삼십일일의 그림이 있습니다. 해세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걸음보의 열한째 지지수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걸음보를 변형하여 멈출술의 뜻을 나타내는 열한째 지지수를 결합하여 해세, 나이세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해세는 사람이 먼 길을 걸어가듯이 세월이 흘러 일 년을 나타내는 열두 달이 지나 계절이 한 바퀴 돌아와 멈추는 기간이 일 해라는 뜻이며 보기로 세 배가 있고 한 해가 지나면 먹는 이 나이라는 뜻이 되고 보기로 연세가 있고 해가 바뀌고 지나가는 삼 세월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세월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해세, 나이세, 세월세입니다. 다음은 이룰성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선비가 뜻을 이루어 과거에 합격하여 말을 타고 당당하게 걸어가는 그림이 있습니다. 이룰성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무성할 무의 장정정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무성할 무의 장정정을 변형한 모양을 결합하여 이룰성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이룰성은 나무가 무성하게 자라듯이 어린이가 잘 자라나 장정이 되어 아이를 기른 어버이의 뜻을 이룬다, 또 완성한다는 뜻이며 보기로 성인이 있고 뜻을 이루어 이 성취한다는 뜻이며 보기로 성취가 있고 목적을 이루어 삼 마친다는 뜻이며 보기로 낙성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이룰성, 완성할성, 성취할성, 마칠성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해세는 걸음보의 멈출술 열한째 지지수를 결합했는데요. 먼저 그칠 걸음보의 위에 있는 그칠지를 쓰고 그 밑에 멈출술의 뜻을 나타내는 열한째 지지수를 쓰는데 그 여기 중간에 걸음보의 밑부분을 이렇게 쓰고요. 여기에 계속해서 멈출술의 글자를 결합해서 해세, 나이세의 글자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이룰성입니다. 이룰성은 무성할 무에 장정정을 결합해서 나타내는데 장정정을 이렇게 변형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획을 장정정의 글자가 변형한 것이기 때문에, 때문에 두 획으로 계산해서 모두 일곱 획입니다. 그래서 무성할 무에 장정정을 결합하여 이룰성, 완성할 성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성벽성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높이 솟아있는 성벽의 그림이 있습니다. 성벽성의 짜임은 소전에서는 흙토변의 일울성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그 모양 그대로 흙토변의 일울성을 결합하여 성벽성, 성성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성벽성은 적의 침입으로부터 국토를 지키려고 요새가 되는 산등성이나 도읍의 둘레에 높은 담을 쌓아서 이루간 구조물이 일 성벽, 성 또는 제라는 뜻이며 보기로 도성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성벽성, 성성, 제성입니다. 다음은 풍성할성, 마늘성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잔치 음식이나 제사상에 올릴 음식을 높이 쌓아 놓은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풍성할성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일울성 밑에 그릇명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그 모양 그대로 일울성을 글자의 머리에 나타내고 그 밑에 그릇명을 결합하여 풍성할성, 마늘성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풍성할성은 제사 지낼 음식을 거듭 쌓아 높다란 모양을 이루어 그릇 위에 쌓아놓은 음식처럼 사물이 일 풍성하다 또 많다는 뜻이며 보기로 성쇠가 있고 그릇의 물건을 이 담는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성수불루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풍성할성, 마늘성, 담을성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성벽성은 이 흙토는 나라의 국토를 지키려고 요새가 되는 산등성이나 도읍의 둘레에 높다랗게 담을 쌓아서 이루어간 것이 바로 성벽이고 성이라는 뜻에서 성벽성, 성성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풍성할성입니다. 풍성할성은 제사를 지낼 때나 잔치를 할 때 그 음식을 쌓고 또 쌓고 해서 많이 높이 쌓아 올려서 그릇 위에 담아 있는 그 음식처럼 사물이 풍성하다는 뜻에서 풍성할성, 마늘성의 글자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정성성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예전에 무속신앙을 믿는 사람들이 이른 새벽에 정한수를 떠서 신명 앞에 바치고 자기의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정성 들여 기원하는 모습을 나타내었습니다. 정성성의 짜임은 소전에서는 말씀언변의 일울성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말씀언변의 일울성을 결합하여 정성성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정성성은 다른 사람에게 말한 장래의 희망이나 이상을 현실로 이루기 위하여 마음을 다하여 힘쓰는 것을 나타내어 일, 정성, 성실, 진심, 또 미쁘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성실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정성성, 성실성, 진심성, 미뿔성입니다. 다음은 정벌할 벌 칠벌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병사들이 적군을 정벌하기 위하여 떠나가는 그림이 있습니다. 정벌할 벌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사람인 변의 창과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사람인 변의 창과를 결합하여 정벌할 벌 칠벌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정벌할 벌은 사람이 손에 창을 들고 적군을 쳐서 이를 정벌한다, 또 친다는 뜻이며 보기로 정벌이 있고 정벌하듯이 죄인을 이 처벌한다는 뜻이며 보기로 벌죄가 있고 적군을 치듯이 나무나 풀을 삼 벤다, 벌채한다는 뜻이며 보기로 벌목과 벌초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정벌할 벌, 칠벌, 처벌할 벌, 벨 벌, 벌채할 벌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정성성은 말씀언 변의 이룰성을 결합해, 결합하여 말한 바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마음을 다하여 힘써 노력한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말씀언 변의 이룰성을 결합하여 정성성의 글자가 되었습니다. 정벌할 벌 칠벌은 사람인 변에 창과를 결합해서 사람이 손에 창을 들고 적군을 쳐서 정벌한다는 뜻에서 정벌할 벌 칠벌입니다. 다음은 수자리수입니다. 수자리는 오늘날 검문소나 경비실에 해당하며 지키는 사람에게 유리한 장소를 말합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예전에 수자리가 되는 검문소에서 병사가 보초를 서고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수자리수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사람인 변의 창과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사람인을 변형한 모양의 창과를 결합하여 수자리수 지킬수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수자리수는 사람이 창을 들고 지키는 사람에게 유리하고 적이 쳐들어오기에 불리하여 적을 제압할 수 있는 전략적 가치가 높은 지리적 요건을 갖춘 것이 일. 수자리 막아낸다, 또 지킨다는 뜻이며 보기로 수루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수자리수 지킬수입니다. 다음은 얼마기 몇 기입니다. 도우미 그림은 적의 형편을 잘 살피고 헤아려서 적군의 수가 몇인가 헤아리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얼마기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매우 적을 유해 막아낸다는 뜻을 나타내는 수자리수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매우 적을 유해 막아낸다는 뜻을 나타내는 수자리 수의 모양을 변형하여 두 부분 글자를 결합하여 얼마기 몇 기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얼마기는 매우 적은 병력으로 수많은 적을 막아내기 위하여 적의 형편을 잘 살피고 헤아려 적군의 수가 일 얼마 또 몇인가 알아야 한다는 뜻이며 보기로 기아가 있고 적군의 이 끼미, 기미 또는 낌새라는 뜻이며 보기로 기미가 있고 또 많은 시를 걸어놓고 사람이 창이 부딪히는 듯한 시끄러운 소리를 내며 옷감을 짜는 삶, 배틀이라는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입니다. 훈과 음은 얼마기, 몇기, 기미기, 낌새기, 배틀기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수자리수는 사람인을 변형한 모양의 창과를 결합하여 사람이 창을 들고 지키기에 유리하고 적이 쳐들어오기에 불리한 그런 장소를 나타내어서 수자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수자리수입니다. 또 이 글자와 비슷한 글자를 여러분들이 공부했는데요. 이 글자는 열한째 지지술인데 이 오른점을 찍은 대신에 짧게 가로 그으면 이 글자는 열한째 지지술 또는 멈출술, 처부술술이니까 두 글자의 모양을 잘 혼동하지 않도록 주의해야겠습니다. 다음은 얼마기입니다. 얼마기는 매우 적을 유에 막아낸다는 뜻을 나타내는 수자리수를 결합하였습니다. 그래서 매우 적은 병력으로 많은 적군을 막아내기 위하여 적군의 수요가 얼마인가를 헤아린다는 뜻에서 얼마기 몇 기의 글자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어조사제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이야기를 중간에 잘라서 쉬었다가 다시 말을 하는 경우를 나타내었습니다. 어조사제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자를제의 입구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자를제의 왼편 아래에 말한다는 뜻을 나타내는 입구를 결합하여 어조사제 시작할 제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먼저 자를제는 초목의 싹을 칼이나 낫 등의 연모로 일 자른다 또 상한다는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입니다. 자원은 어조사제는 이야기를 중간에 잘라서 쉬었다가 다시 말을 이어가기 이 시작한다 일이 비롯한다는 뜻이며 보기로 재생백이 있고 글귀의 가운데나 끝에 쓰여 영탄, 의문, 반어, 강조, 완료의 뜻을 나타내는 일, 어조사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통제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어조사제, 시작할 제, 비롯할 제입니다. 다음은 심을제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나무를 심는 그림이 있습니다. 심을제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자를재에 나무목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그 자를재의 왼쪽 아래에 나무목을 결합하여 심을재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심을재는 살아있는 초목의 줄기를 잘라서 새로운 나무가 되도록 꺾고지 하는 것을 나타내어 이를 심는다는 뜻이며 보기로 재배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심을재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어조사재는 자를재 밑에 말한다는 뜻을 나타내는 입구를 결합하여 말을 하다가 중간에 잘라서 잠깐 쉬었다가 다시 말을 하기 시작한다는 뜻에서 시작한다, 또 비롯한다는 뜻이며 어조사로 쓰이기 때문에 어조사재입니다. 다음은 심을재입니다. 심을재는 자를재 밑에 나무목을 결합해서 어, 살아있는 초목의 줄기를 잘라서 꺾고지 하는 것을 나타내어서 나무를 심는다는 뜻에서 심을재입니다.